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시카입니다. 오늘은 어 그냥 일 편부터 이 편까지 그냥 쭉 가도록 할게요. 시작! 안녕하세요. 제시카입니다. 오늘은 학교 때 이야기인데요. 학교에서 해변에 갔을 때였어요. 그럼 시작할게요. 자, 여러분 주목! 오늘 새 친구가 전학을 왔어요. 나오도록. 안녕! 뭐야? 나보다 예쁘잖아? 그래도 한별이는 아니겠지? 응? 귀여운데? 한별이가 웃었어. 쟤 때문에. 자, 여러분 주목! 내일은 해변으로, 어, 해, 어, 해변으로 일 박 이 일로 갈, 갈 거예요. 재밌겠는데? 좋았어. 이제 한별이를. 한별아, 나 어때? 응, 이쁜데? 정말 고마워. 한별아, 나는 다음 판에 계속 아니, 넘어갈게요. 별로 안 이쁜데 그냥 이쁘다고 해야겠다. 응, 이뻐. 정말. 히히, 이제 한별이는 응, 배고파. 그러니까 내가 아이스크림 사줄까? 응. 무슨 맛 먹을래? 난 딸기. 너, 난 나나 너에게 안 물어봤어. 응. 에이, 창피해. 룰루. 야, 제시카. 왜, 왜 그래? 퍽. 에이, 으. 목소리 이상해서 죄송, 죄송합니다. 제가 최선, 최선을 다해봤지만 이게 안, 이거밖에. <laughs> 야! 왜 제시카 어깨 쳐? 어이, 두 번, 두 번. 아니, 제시카 보면서 작당 그만해. 그, 해, 그렇게 해서 결국 나나는 한별이랑 아무 것이 안 되었다, 안 되었다고, 안 되었다고 합니다. 합니다. 네. 어, 짧았지만은, 그래도 제가 열심히 노력했으니까, 음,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잘 해주세요. 동영상 크기는 이렇게 되고요. 네, 이거 제가 만드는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세요? 아무튼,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그럼, 빠이빠이.